안녕하세요. 경찰학 오현웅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경위 공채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합격자 인터뷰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번 제75기 경위 공채 시험에 합격한 조유환 합격생을 모시고 수험생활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딱 봐도 그냥 강력계 형사예요. 아주 그냥 천생 직업을 찾아오신 것 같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위공채 75기 일반 직렬 합격자 조유환입니다. 감사합니다.
단증 있으세요?
무도 단증은 어린 시절에 태권도 2단을 따놔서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경험해보니 면접 때 대부분의 학생이 무도 단증 가산점 때문에 걱정하는 것을 많이 보았고, 이를 참고하셔서 미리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자, 경위공채 시험을 준비하게 된 계기가 있으셨을까요?
제가 경위공채 시험을 생각하게 된 계기는 어린 시절에 경찰 직업이라는 것에 꿈꾼 적이 있고, 20대가 돼서도 오랜 기간 동안 꿈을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군 생활을 하면서 조직 생활이 굉장히 재밌고 이러한 조직에 들어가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하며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결과로 이 시험에 도전하게 된 것 같습니다.
목소리 너무 좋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실력도 있으시고 목소리도 좋으시고 잘생기고 힘 좋고 풍채 좋고.
<laughs>
수험 기간은 얼마나 되세요?
예. 수험 기간은 대략 2년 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본론으로 경찰학으로 좀 들어가서 경찰학은 어떤 교재를 선택했나요?
물론 제가 이 자리에 있는 만큼 제가 선택한 경찰학 교재는 오현웅 교수님 기본서와 오함마 기출문제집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강의는 수강하셨어요?
제가 두 번의 시험을 거치면서 첫 번째 때는 프라임에서 교수님 수업이 없으셔가지고 첫 번째 때는 타 강사님 수업을 수강했고, 2년차 때는 교수님 수업을 인강으로 청취하게 되었습니다.
경찰학이 이 경위공채 합격에 상당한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경찰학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제가 학습한 경찰학 공부 방법은 초년차에는 사실 저만의 커리큘럼을 생각하고 진행하는 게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학원 수업에 따라서 복습하는 것만 벅차고 시간이 모자라서 어떻게든 꾸역꾸역 해보자고 했는데 사실상 그렇게 진행이 제대로 순조롭게는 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시 때는 경찰학을 처음부터 순조롭게 좀 계획해서 진행시켜보자 라는 마음으로 오전 시간을 무조건 경찰학 시간으로 분배하고 총론과 각론의 약한 파트와 강한 파트를 나눠서 파트별로 이렇게 묶어서 최대한 효율성 있게 공부를 하려고 끝까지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점은 경찰학은 타 과목에 비해서 기본서 비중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출 문제집보다는 기본서 위주의 회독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수험생들이 진짜 궁금해하는 거, 경찰학 점수 몇 점 나오셨나요?
경찰학은 105점을 득점하게 되었습니다. 한 문제 정도는 실수를 해서 좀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좋은 성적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고득점이에요. 고득점이에요. 자, 경찰학 고득점 획득의 비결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저만의 고득점 비결은 한 교수님과 제가 선택한 교재를 믿고 타 강사와 타 그 문제집에 시선을 돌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수험 생활을 하면서 옆 사람이 나와 다른 교재를 보면은 굉장히 불안감도 컸고, 아, 내가 선택한 것이 옳은 것일까라는 의문을 스스로에게 계속 던졌던 것 같은데, 저는 제시해서 하지 않았던 것이 교수님을 믿고 가자, 끝까지 한 과목만 반복한다 생각하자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한 과목을 집중적으로 공부한 것이 고득점의 핵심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수험생분들께서 과목별로 여러 교재를 한 권으로 단권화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 단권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맞습니다. 저는 단권화라는 게 각자가 생각하는 게 다 다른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시험 전에 얼마나 내가 볼 수 있고 그것을 미리 선택을 해서 시험 전에 전체적으로 다 훑을 수 있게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처음에 단권화를 해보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를 돼서 오히려 책을 옮겨서 단권화하는 것이 아닌 기본서에서 확실히 아는 걸 다 지우자라는 생각으로 단권화를 각각 과목별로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경찰학 기본서가 굉장히 두꺼워서 처음엔 이게 가능할까 싶었는데 나중에 한 5회독이 넘어가니까 아, 이게 되는구나. 결국은 계속 보는 것이 답이구나 라는 걸 느꼈고, 지운 건 확실히 보지 않는 습관을 들였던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단권화 하셨군요. 네. 단권화파, 단권화파. 예.
<laughs> 감사합니다.
자, 오현웅 경찰학에 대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생각해온 교수님 경찰학에 대해서 한마디를 하자면 안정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과목을 공부하던 공부를 하면서 수험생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정감을 잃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불안해하고 하면 집중력도 떨어지고 제가 하는 거에 대해서 의심을 품기 시작하면 공부도 하기가 싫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현웅 교수님 교재를 믿고 안정감 있게 끝까지 달려가는 것이 좋았고 그렇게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경찰학 고득점을 위해서 후배 수험생분들께 권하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교수님 강의를 선택하셨으니까 또 이 지금 대화를 보고 계시겠지만 끝까지 믿고 한 과목, 한 교재를 끝까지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기출 문제집보다는 기본서 위주로 회독이 앞부분에서는 1회독, 2회독, 3회독에서는 최대한 꼼꼼히 보고 시간을 신경 쓰지 않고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4회독 정도부터는 자연스럽게 빨라지겠지만 그때부터는 내가 약한 부분이 뭔지를 파악해서 반복해 나아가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수험 전반으로 좀 들어가서 하루에 몇 과목을 공부하셨어요?
저는 하루에 공부량은 순환별로 달리 정했던 것 같습니다. 1순환 때에는 기간이 좀 길고 꼼꼼히 볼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이 돼서 하루에 두 과목 정도를 꼼꼼히 보자라는 식으로 진행을 했고, 시험이 다가올수록 그리고 2, 3순환에 접어들수록 최대한 세 과목 정도 이상을 보면서 실제 시험과 같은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네. 하루 공부 분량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좀 구체적으로 좀 페이지 숫자 정도로 이렇게.
예. 일단 경찰학 위주로 <clears throat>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확실히 제가 약점 부분과 강점 부분을 나눠서 그걸 파악하고 진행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모의고사를 쳤을 때 항상 틀리는 파트가 무엇인지를 확인을 해보고 그 부분의 기본서 회독을 할 때는 일부러 엄청 천천히 정독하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시간당 10페이지에서 15페이지 정도를 목표로 잡아서 진행을 했고, 제가 좀 득점이 좋고 자신감이 있다고 생각하는 파트는 시간당 30페이지 정도를 읽으면서 시간 전체 분량을 효율적으로 쓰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좋은 말씀이세요. 어떻게 보면 정독과 속독을 적절하게 상황에 따라서 맞게끔.
예, 맞습니다. 예.
예. 아주 좋습니다. <clears throat> 일주일 공부 일정이 어떠했는지, 휴식일은 어떻게 가지셨는지 궁금합니다.
처음에는 제가 휴식일을 좀 유동적으로 잡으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서 수요일 날 쉰 적도 있고 예.
특이한데요? 수요일은. 예.
<laughs> 그리고 일요일 날을 쉬고 제가 너무 힘든 날을 그냥 주 1회 휴식으로 잡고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몸이 그 패턴이 깨져버리니까 공부 습관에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서 이후부터는 무조건 일요일 제외하고는 학습에 집중하자라는 생각으로 진행을 했고, 평일에는 오전 9시 전에 등원을 하고 10시 정도에 하원하는 계획으로 공부할 때 집중해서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공부하실 때 이론서를 중시하셨는지 문제집을 중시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이것도 아까 <laughs> 말씀드렸다시피 경찰학은 처음부터 끝까지 기본서만 봤던 것 같습니다.
오,
예, 그래서 기출 문제집은 제가 기본서를 풀면서 문제집을 너무 보지 않으니까 문제 푸는 감이 떨어지지 않을까? 라는 걱정이 들 때 한 번씩 봐주는 정도로만 사용을 했고, 대부분은 기본서 위주로 회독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요 과목 형법도 한번 설명드리자면, 형법은 1순환 때는 무조건 기본서 위주로 탄탄히 공부를 해보자 라고 진행을 했고, 순환이 바뀌고 시작할 때쯤에만 기본서 정독을 한 번 정도 하고 남은 시간은 전부 다 기출문제집 회독으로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네네. 이 지금 말씀해주신 이론서가 중요한지 기출문제집이 중요한지 사실 뭐 정답은 없을 거예요.
맞습니다.
정답은 없을 텐데 이 경관 수험생분들께서 이론서를 중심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이 우리 경관시험의 특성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경관시험이 구석구석에서 너무 많이 출제돼요.
맞습니다.
구석구석에서 많이 출제되니까 기출 지문만으로는 해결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론서를 좀 중심으로 보시는 분들께서, 수험생분들께서 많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우리 경관시험에는 특별히 선택 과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 과목은 어떤 것을 선택하셨는지, 선택 과목에 대해서 좀 해주실 말씀이 있으신지.
일단 우선 제가 선택한 선택 과목은 민법 총칙입니다. 타 선택 과목에 비해 절대적으로 분량이 적어서 공부하기에는 좀 더 수월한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민법 총칙을 선택을 하신다면 해보시면 느끼시겠지만 굉장히 휘발성이 강해서 조금만 보지 않아도 많은 양을 까먹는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불안감을 많이 느끼면서 공부를 했는데 이것이 굉장히 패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줄이기 위해서는 불안감을 좀 이겨내고 학습할 줄 아는 방법을 스스로 계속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배점이 1점인 만큼 3점 과목만큼 공부를 하면 1년 내에 이 시험을 전부 다 고득점을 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다고 느껴서 3점 과목과 1점 과목의 시간을 좀 배분을 잘 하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기출 문제집을 회독을 3회독 이상 정도 진행을 했을 때에는 제가 생각한 것과는 다르게 점수가 좀 안정적으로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시나 제시 두 번 다 오답은 하나만 했고 점수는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좋은 말씀이세요. 좋은 말씀이세요. 우리가 공부를 어디 뭐 박사학위 공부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뭐 3년, 5년 이렇게 공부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1년 안에서 이제 끝내야 되기 때문에 그 1년 안에서 균형을 잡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네네.
맞습니다.
자, 모의고사는 많이 치러 보셨는지, 이 객관식 시험에서 모의고사의 중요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이것은 초시와 제시를 좀 나눠서 설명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초시 때는 모의고사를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타 학원 모의고사까지 전부 다 참여를 해서 문제를 풀었는데, 저는 이게 굉장히 좀 잘못된 방향이라고 생각하는 게 모의고사에서 물론 고득점을 받으면 자신감이 생기기도 하는 장점이 있지만 득점이 제 생각보다 되지 않으면 굉장히 자괴감이 많이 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오답을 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쓰여서 제 전반적인 공부 계획에 다 차질이 생기는 문제가 생겼었습니다. 그래서 제시에는 모의고사는 감을 잡는 정도로만 쓰자. 그리고 제가 자신 있는 과목만 한번 봐보자. 저는 오히려 모의고사를 자신감을 이렇게 북돋을 수 있는 방법으로 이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경관시험이 장기간 공부하셔야 해요. 최소 1년 이상이니까.
네, 맞습니다.
최소 1년 이상. 통상적으로 이제 2년 이상 이렇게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이 장기간 공부에 있어서 수험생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저는 자존감을 잃지 않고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친구도 좀 많고 대화를 좋아하는 편이라 그걸 못해서 굉장히 힘들었는데 주변 친구들에게 연락이 올 때마다 어느 순간부터 제가 변명을 한다는 것을 좀 느꼈고, 아, 되게 수험이 힘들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이럴 때 나는 충분히 그럴 만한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거다. 내가 선택한 것을 믿고 나한테 집중하자라고 진행을 했고 그것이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좋은 말씀이세요. 공부 기간 중에 가장 힘들었던 점.
뭐 이건 대부분 비슷하실 것 같은데 저는 나이도 좀 있고 부모님이 오랫동안 지지해주면서 응원해 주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보답하지 못할까 봐 두려움이 생겨서 좀 혼자 스스로 힘들었고 부모님께 좀 죄송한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 시선을 너무 생각을 하다 보니까 스스로 좀 힘들었던 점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유한 씨는 슬럼프가 없었을 것 같아.
맞습니다.
너무 쾌활하셔가지고 슬럼프는 없었는지, 있었다면 극복 방법이 있으셨는지.
<laughs> 다, 예. 다행히도 저는 슬럼프는 이렇게 크게 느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슬럼프 아닌 슬럼프라고 굳이 찾자면은 저는 자주 보고 내가 이 정도까지 봤는데 틀리는 문제가 생기면 되게 자괴감 아닌 자괴감 이런 게 생겨서 그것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은데 예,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주말에 휴식 시간에 혼자 집에서 틀렸던 문제를 10번 정도 써보면서 입으로 계속 뱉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네, 네. 김 빠지죠. 네,
그래서 그런 것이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냥 공부로 극복해버리셨군요. 네, 공부로. 슬럼프가 왔을 때 그냥 공부로. 경위공채 수험생들이 수험기간 중 하지 말아야 할 것, 혹시 생각나시는 것이 있으신지?
이것은 제가 경험한 바에 말씀드리자면은 오전이 하루가 되지 말자라는 것입니다. 저는 때로 힘들면 오전에 좀 늦잠 잘 때도 있고 갑자기 중요한 약속이 생겨서 좀 공부하지 못할 때가 됐을 때 오전만 비워도 충분한 시간인데 아, 그냥 오늘은 어차피 깨졌으니까 하루를 쉬고 다음 날부터 제대로 할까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게 차후에는 굉장히 큰 분량에서 차이가 난다고 생각이 돼서 절대 오전이나 오후가 하루가 되지 말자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경위공채 수험생이라면 반드시 해야 할 것이 있다면 반드시 해야 할 것 또는 반드시 지켜야 할 것.
저는 루틴인 것 같습니다.
네.
그 체력 준비를 하고 면접 준비를 하면서 체력 소모도 굉장히 크고 체력 준비가 평소에 되지 않았던 학생들이 체력장에서 얼마나 이렇게 힘듦을 겪고 있는지를 몸소 느껴서 <laughs>
단계가 많아요. 단계가 많아. 그냥 필기 합격한다고 합격시켜주는 시험이 아니야.
맞습니다. 저는 초반부부터 체력 훈련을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일요일은 생각 없이 휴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물론 일요일 날 휴식을 하면서도 굉장히 불안감도 느껴지고 이래도 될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생각이 하다 보면은 그런 생각으로 하루가 끝나버리는 걸 경험을 해서 차라리 뭐 일요일은 무조건 생각하지 말고 쉬자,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본인이 합격한 비결, 본인이 합격한 원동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이건 좀 개인적일 수 있는데 저는 공부를 하면서 런닝메이트가 있었던 게 굉장히 큰 원동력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공부는 혼자 하는 거라고 말하는 친구들도 많지만 저는 제 약점을 보완해 줄 수 있는 런닝메이트를 만나서 서로 식사 시간이나 휴식 시간에 시험 관련 질문을 서로 던지면서 약점을 보완할 수 있어서 끝까지 잘 달려왔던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말씀이세요.
예.
사람은 혼자 사는 게 아니니까. 예, 좋은 말씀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무리로 넘어가서 <clears throat> 자, 먼저 후배 수험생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우선 답변 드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 시험을 준비하시는 모든 수험생분들이 수험 기간 동안 웃음을 잃지 않고 하셨으면 하는 게 저의 지금 가장 큰 마음입니다. 하면서 힘들고 외롭지만 웃음을 잃지 않는 게 저는 가장 크다고 말씀을 드린 것이 웃으면 오히려 제가 하는 거에 대해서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라보게 되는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힘들 때마다 한번 웃고 웃음을 줄 수 있는 친구와 전화를 한다든지 부모님과 전화를 해서 소식을 전해 듣고 웃는다든지 이런 게 굉장히 나중에는 큰 힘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좋은 말씀이세요.
예.
<clears throat> 수험 기간 중에 가장 고마운 사람 또는 가장 미안한 사람이 있다면?
우선 가장 감사한 분은 끝까지 믿고 응원해 주신 부모님과 제 합격에 큰 도움을 주시고 가장 큰 결정적인 원인이 되었던 오현웅 교수님 <laughs> 감사드리고 타 교수님 분들과 함께 응원해준 메이트에게 정말 감사하다고 한 번 더 말해주고 싶습니다.
오, 저요?
그리고 가장 미안한 사람은 저에게 연락을 주기적으로 줬는데 추후에 바쁘다고 연락 다 무시하고 안 받은 친구들에게 <laughs> 좀 미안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죠. 예, 그렇게 되죠.
<laughs>
수험 기간을 거치면서 배운 것이 있다면?
수험 기간에서 제가 없는 것을 하나 얻게 된 게 있다고 하자면 저는 좀 간절함인 것 같습니다. 워낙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성격 탓에 어떤 일을 할 때 이렇게 어렵고 힘들다고 느끼거나 절실함을 느껴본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수험을 겪으면서 이 정도 무게가 있는 것을 얻으려면 그 무게에 맞는 간절함과 절실함이 당연하게 느껴지는 것이구나 라고 느꼈고, 이를 바탕으로 앞으로 어떤 일을 할 때 더 절실하고 간절하게 임하는 자세를 얻게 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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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간절한 마음으로 긴 시간을 인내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리고, 자, 진짜 마지막으로 앞으로 어떤 경찰관이 되고 싶으세요?
<clears throat> 제가 이 질문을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는 너무 뻔한 말일 수 있지만 어떨 때는 그 가장 뻔한 말이 가장 지키기 어려운 것이라는 걸 생각을 해봤고, 지금의 이 절실함을 잃지 않고 초심을 지키면서 나태해지지 않는 경찰관이 되는 것이 제 최종 목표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